황소장티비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 백 개 종목까지 적정 주가를 평가하려고 했지만 좀 욕심이 나서 백이십이 종목까지 평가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코스피는 시총 백이십 위까지, 코스닥은 시총 오십일 위까지 매분기 공시자료가 업데이트되면 신속하게 평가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좀 더 빠르게 주요 종목의 적정주가 투자지표의 변화를 알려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가장 기본은 재무제표의 시계열 자료를 가지고 기업의 가치를 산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부가 아니고 이것이 가장 기초적인 작업의 하나일 뿐입니다. 이 기초 위에 차트 분석과 거시경제 전망, 업종 전망뿐만 아니라 해당 종목의 여러 재료를 가지고 투자를 판단해야 귀한 투자 자금을 잃지 않고 롱런하는 투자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시총 상위 종목 평가는 매분기 자료가 에이치티에스에 업데이트 될 때 일괄적으로 해나갈 것입니다. 대부분의 방송은 조건 검색이나 유서 재료 등을 활용하여 발굴된 우량 종목 중심으로 적정 주가를 평가하고 매매 전략을 소개하는 방송을 해나가려고 합니다. 황소장티비를 구독해 주시고 가까운 분들에게 알려주셔서 이 분석 자료를 잘 활용하고 참고하여 모두 대박 나셨으면 합니다. 육십오 개 종목을 오늘 방송에서 다루다 보니 분석 슬라이드만 열 개나 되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간단히 투자 지표가 양호하고 주가 상승 여력이 큰 종목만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자료는 투자 참고 자료로 유용하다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이 자료를 그대로 이래투자연구소에도 게재하오니 회원 가입하셔서 자료를 활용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주목할 만한 종목으로는 미래에셋증권과 코웨이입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활황이다 보니 증권사들의 수익이 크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일반 기업으로는 코웨이가 상당히 매력적인 투자지표와 높은 상승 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오이가 이십팔 퍼센트나 이르고 이브이 에비타다도 아주, 어, 구 점 이에 불과한, 어, 좋은 그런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 지표에 대한 상세한 설명도, 어, 여기 아래 슬라이드에 표시된 이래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있으니 그곳에 가셔서 회원가입도 해주시고 또 그곳에서 제공하는 자료로 투자 기초 지식도 쌓고 자료들도 투자 판단에 두루 활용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슬라이드 나오는 종목들 가운데 엘지이노텍이 제일 돋보이네요. 상승 여력도 충분하고 알오이도 높고 이브이 에비타다도 육 점 일에 불과합니다. 시간 관계상 차트 분석은 하지 않지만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 두고 관찰해 나가면 좋은 투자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슬라이드 나오는 종목 가운데 두산 밥캣과 오리온이 투자 지표상으로나 주가 상승 여력에 있어서 아주 양호한 수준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삼성증권이 가장 높은 상승 여력과 투자 지표상으로도 보기 쉽지 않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은행, 증권사, 보험사 등 금융업종의 대표적 기업의 재무자료는 상당히 좋은데, 우리가 이 모든 금융업종 관계 종목에 투자할 수는 없고 투자자금의 포트폴리오 차원에서도 업종별 특성을 잘 반영하여서 투자 결정을 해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금융권에 투자할 때는 카카오뱅크나 아, 카카오페이 등 인터넷 플랫폼을 장악하고 있는, 아, 이러한, 아, 인터넷 전문 업종들이 앞으로 금융권의 판도를 크게 흔들 것으로 보이는데, 이들 종목의, 에, 금융권의, 금융권 종목의 장래성에 대해서도 이러한 부정적, 이런, 이런, 어, 인터넷 플랫폼 기업들이 부정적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개인 입장에서는 아주 편리한, 어, 은행이고 또, 어, 보험 그런 업 역할들을 하겠지만, 어, 금융권에서는 아주 지금 긴장해야 되는 상황으로, 어, 판단됩니다.
이 슬라이드 나오는 종목들 가운데 삼성카드나 디비손해보험이 투자 지표도 안정적이고 주가 상승 여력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지만 앞에서 잠깐 설명했듯이 금융기관의 업종 특성도 어, 투자 판단할 때 감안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강조드립니다. 이 슬라이드 나오는 종목들을 보면 효성 티앤씨, 두산인프라코어, 엔에이치투자증권, GS건설 등의 투자지표가 좋고 상승 여력도 높습니다. 우리가 제한된 자금으로 좋아 보이는 모든 종목에 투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을 먼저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고 또 이들 종목의 차트를 보고 또 이들 종목에 대한 기관과 외국인의 에, 움직임들을 어, 살펴보면서 매매 타이밍을 잡아야 합니다. 그래도 이러한 시총 상위 종목들에는 요즘 소위 슈퍼 개미들이라고 하는 막강한 개인들이지만 자금이 많은 이들이 작전을 이러한 큰 대형주에는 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대형이면서 우량한 종목에 비중을 두고 투자하는 것이 손실을 최소화하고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편이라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 슬라이드 나오는 종목 가운데 키움증권은 어떤 증권사보다도 높은 주가 상승 여력과 투자 지표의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매 타이밍만 잘 잡으면 큰 수익을 맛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슬라이드 나오는 종목들은 평범한 수준의 주가 상승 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CJ는 CJ그룹의 지주사여서 그런지 알오이가 일 점 삼에 불과하고 이브이 에비타다도 이에 불과한 상반된 투자 지표가 나왔습니다. 대개 지주사들은 이러한 상반된 투자 지표를 보이는 경우가 자주 있으니 보수적으로 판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SK케미칼, GS리테일, 제일기획이 상승 여력이 상당히 높고 투자 지표도 아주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직접 재무자료를 분석해보면 시총 상위 기업들 가운데 대단한 기업이 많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 슬라이드에 나오는 종목들 가운데 한솔케미칼을 제외하고 신세계, 오씨아이, 대한전선은 연속 적자 등 특이치가 많아 제대로 된 평가를 내리기가 어려웠습니다. 이제 여담으로 요즘 주식시장 특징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막강한 자금력으로 주식시장을 주도하는 연기금 등 기관이나 외국 투자기관의 일부들은 과거처럼 중장기적으로 투자에 임하기보다는 소위 순환매 장세라는 이름으로 개인 단타보다도 더 단타적인 방법으로 자금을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기 민감주다, 방어주다, 혹은 성장형 종목이다, 안정형 종목이라면서 순환매가 거의 매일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업종이나 종목에 대해 단기 예측도 어려운 상황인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기관과 외국인의 이러한 특성을 알고 세력에 휘둘리는 투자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기업의 실적과 주가 괴리율 등 객관적인 분석 자료를 바탕에 둔 투자를 해나갈 때 더 큰 수익을 거두고 롱런하는 투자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